너 어디 갔다 이제 와? 윤정한이 네가 들여보냈다며. 어떻게 알아?
친구 동생입니다.
그래서 네 동생은 버리고 친구 동생 편을 들어?
아버지야말로 세나한테 언제까지 휘둘릴 건데요? 걔가 아버지 운전기사까지 불러서 그런 짓 한 것도 다 아셨죠?
나도 속았어. 사돈한테 말 한마디만 해달라고 해서 한 건데.
대가가 뭐였습니까?
대가라니.
아버지가 주식 10만 주를 거저 주실 분이 아닌데 혹시 세나한테 설계도면 훔치게 한 건 아니겠죠?
나가.
셀즈뷰티 한수창 사장님 오셨습니다.
모셔. 말 조심해.
아유, 아, 아드님도 마침 계셨네. <laughs>
안녕하세요. 그럼 말씀 나누세요.
그 공장 빌려주는 거 말입니다. 예.
일단 앉으시죠.
아, 이게 내가 성질이 급해서.
그 사위를 사칭하던 진범을 잡았다면서요?
아, 예. 어쨌든 그 사돈이 말씀해 주신 덕분에 잡은 거니까 감사합니다.
아, 예.
그보다는 비즈니스 얘기를 좀. 실은 우리 기술진들이 그 특허 문제를 염려하고 있어서.
그 아직 시장을 잘 모르시네요. 나야 사돈하고 경쟁하는 게 싫어서 단종 처리했지만 지금 어지간한 회사들은 전부 LED 마스크를 개발하고 있는데 또 언제 어떤 신기술이 나올지 모르거든요.
아, 예. 우리도 그 걱정을 합니다.
그 물 들어왔을 때 노젓는다고 얼른 시장 독점하세요. 그리고 거기서 번 돈으로 신제품 개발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?
아이고, 역시 대기업 운영하시는 분이라 시야가 넓으십니다.
아, 근데 그 사돈 처녀하고 그 윤모라는 친구하고는
아유, 아무 사이도 아닙니다. 이번 일로 저 두 집안이 완전히 끝장이 났고요.
그럼 제가 중매 좀 설까요?
아, 예? 아, 정말이요?
아, 사돈도 이제 슬슬 혼맥을 쌓으셔야죠.
아.
이게 가능해?
그 설계도면을 살펴봤는데 핵심 기술만 전수되면 우리도 생산할 수 있습니다. 그 반값으로 시장에 풀어버리면 셀즈 뷰티는 1년도 못 버티고 도산할 겁니다. 그 다음에 집어삼키는 건 뭐 일도 아니고요.
저쪽에서 가만히 있을 거야.
소송까지 가도 5년에서 10년은 걸립니다. 그 안에 신기술 나와서 신제품 만들어버리면 소송도 의미가 없어지고요.
그 사돈인데 그렇게까지.
그러려고 시킨 결혼인데요. 일 끝나면 이혼시키면 됩니다.
그 아무리 기른 정이 없어도 딸인데 그렇게까지 말아먹을 생각을 해.
다 회장님한테 배운 겁니다. YB 제과 사장하실 때 들깨 과자로 멀쩡하던 회사 망하게 하셨지 않습니까?
뭐 그럼 배운 대로 잘 해보든지.